할렐루야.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4월 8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을 만나주시며 저희들을 품어주시고 또한 저희들에게 새로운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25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우리 새벽기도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의 존귀하신 이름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부어주신 귀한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로운 호흡을 허락하시며 새로운 삶의 자리를 열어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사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세워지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 주시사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강건케 하시며 우리의 상함을 치료하시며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하늘의 은혜로서 새로워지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말씀을 조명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 부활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37절의 말씀부터 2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오순절 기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많은 제자들은 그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을 막으려고 했었고 사도 바울은 그 권유의 말을 듣지 않고 온전히 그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며 오늘 예루살렘에 올라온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보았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오순절 절기 동안에는 흩어져 있던 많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와서 그 절기를 지킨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강림 역사가 일어났던 그 기간 또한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나는 성령 강림의 역사가 오순절 기간 동안에 일어났습니다. 그 기간에도 여러 곳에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에 올라와 있었고 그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세례를 받은 초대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방언의 역사가 나타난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 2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미 보았습니다. 여러 지방에서 여러 나라에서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에 올라왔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절기 가운데 성령님의 강림 사건이 초대교회 가운데 나타나였고 또한 많은 성도님들은 여러 지역에서 올라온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 언어로 방언을 하는 방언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오순절 절기 가운데 아시아로부터 사도 바울의 사역을 방해하고 그를 대적하는 자들로 인하여서 일어난 이 소요 사건으로 인하여서 그가 매를 맞고 또한 로마의 군병들에 의하여서 체포되고 안토니오 영으로 이송되고 있는 장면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접하게 됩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 하고 또한 그를 폭행하였으며 또한 이 소요가, 이 사건이 너무나 큰 사건이어서 백부장과 천부장 그리고 수백 명의 로마 군인들이 동원이 되어서 이 소요와 이 사태가 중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결박이 되어서 안토니오 영으로 이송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흥분하였던 그 폭도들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두 쇠사슬에 묶인 바 되어서 이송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천부장에게 자신이 발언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모습이 21장 마지막 부분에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헬라어로 당시 로마 군대의 지휘관이었던 천부장에게 질문을 하며 그와 대화하는 장면이 21장 마지막 부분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헬라어와 히브리어 두 언어에 능통하였던 우리 사도 바울은 천부장으로부터 그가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고 그는 층대 위에 서서 그 자리에 모였던 자기를 죽이려 하고 자기에게 폭력을 가하였던 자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는 모습이 22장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인 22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의 회심의 사건을 선포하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함께 보게 될 사도행전 26장에서 그는 아그리파 왕 앞에서 동일하게 자신의 회심의 사건을 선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 회심의 사건은 사도 바울의 간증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신의 간증의 고백을 통하여서 그가 예수님을 믿기 전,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모습이 어떠하였는지 우리에게 선포하고 또한 그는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 그 다메섹 도상의 사건을 우리들에게 또한 그의 청중들에게 선포하며 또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변화된 삶이 어떠하였는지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우리들 가운데도 이러한 믿음의 고백, 믿음의 간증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들의 모습, 또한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의 놀라운 고백들, 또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변화된 우리들의 삶의 모습들, 우리가 선포할 수 있고 우리가 간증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구원의 역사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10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보내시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환난과 핍박이 그들을 기다릴 수 있을 것이며 또한 그러한 상황이 일어날지라도 그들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라고 선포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도 바울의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이러한 담대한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현재의 모습을 상상해 본다면 그는 몰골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맞아서 머리가 흐트러지고 또한 옷이 다 찢어지며 또는 그는 상처로 인하여서 피를 흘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도무지 외형으로 그의 겉모습을 보고 그의 말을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복음을 선포하고 본인의 회심의 간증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과 여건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순간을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사도 바울의 능력이 대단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에 그는 이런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었는 줄 믿습니다. 함께 보았던 마태복음 10장의 말씀처럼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그 심령에 선포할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사 사도 바울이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은 줄 믿습니다. 우리들 또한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우리 가운데도 우리 입술을 통하여서 무엇을 선포해야 되는지 깨우쳐 주시고 알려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 말씀은 다음과 같은 권면을 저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고 저희들에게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품고 있는 부활의 소망, 우리가 붙들고 있는 십자가의 믿음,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에게 그 소망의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수 있고 또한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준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준비 또한 인위적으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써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을, 영감을 나눌 수 있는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주일을 지난 이후 저희들이 더욱더 붙들어야 되는 것은 부활의 소망을 더욱더 굳건히 붙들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부활하심이 없으면 부활의 신앙과 부활의 믿음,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우리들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될 것입니다. 부활절이 단지 1년에 한 번 지나가는 절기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가 이 부활의 능력으로 사로잡히기를 소망합니다. 이 험한 세상을 살아나갈 때 부활의 능력으로, 부활의 그 믿음으로 붙들린 바 되어서 이 세상을 이기는 자들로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의 부활하심을 선포합니다. 11절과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선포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라고 선포합니다. 우리의 믿음 가운데, 우리의 간증 가운데, 우리의 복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이 빠져 있다면 우리 믿음을 다시 한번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의 이유와 우리 삶의 소망, 우리 삶의 원동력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배제되어 있다면, 빠져 있다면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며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금 무장하여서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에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였습니다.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님께 이 귀한 믿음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저희들을 만나주시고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 질문을 날마다 주님께 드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주님, 나를 통하여서 어떠한 일을 행하시기 원하십니까? 이러한 질문을 날마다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응답 가운데 귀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의 놀라운 믿음의 고백의 그 순간들을 다시금 보고 듣고 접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선포할 수 없는 순간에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성령님께서 허락하신 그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었던 이 사도 바울의 순종과 그의 믿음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이런 귀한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 가운데 선포할 말씀, 전할 말씀을 우리 심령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들로서 저희들이 사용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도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 가운데 거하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우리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또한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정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 구원의 주 되시며 부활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함께 중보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기도하실 때 다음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진행되게 될 글로벌 특새 온라인 부흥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번 온라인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온 교회가 큰 은혜를 받으며 우리 주님을 우리 개인과 가정, 교회와 민족, 열방의 왕으로 고백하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이 미국 땅 가운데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공의와 자비와 주님의 통치하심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위정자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겸손히 무릎을 꿇고 주님의 통치하심 아래 순복하는 모든 위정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모든 죄악들을 도말시켜 주시옵시고 이 땅의 폭력과 증오와 연합을 이루지 못하는 제도적인 차별들을 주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이 다시금 말씀 가운데 세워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들 통하여서 열방 가운데 복음이 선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 귀한 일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한국에 방문 중에 있는 우리 담임 목사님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고 안전하게 모든 일정 마치시고 또한 귀국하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중보기도의 제목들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바람이 스치듯 삶은 지나가도 꺼지지 않은 소망이 있네. 그 길을 떠나서 헤매는 자들이 주를 찾도록 나 살기 원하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